Cose random della Corea che hanno senso, parte due. Monitor nei bagni pubblici che vi mostrano se e quali bagni sono occupati o liberi. Intriga di più e che vorreste ci fosse anche in Italia.
For this country, I would say it's very convenient and comfortable.
한국인들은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아?
이탈리아 친구들이 비웃으며 던진 질문입니다. 하지만 십 년간 서울에서 살다 고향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쁘게 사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사는 거야. 택배 한 건 받는데 삼 주가 걸리고 병원 예약 하나 잡으려면 하늘의 별 따기인 이탈리아에서 한국은 바쁘게 산다고 말하는 게 조금은 역설적인 상황. 도대체 십 년간 한국에서 살았던 이탈리아 출신 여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지금부터 두 나라를 오가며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르카 로시입니다. 이 개월 전 한국에서 돌아온 후 이 아름다운 풍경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북부 출신, 올해 서른여섯 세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밀라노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베르가모라는 마을입니다. 원래 한국에 있으려고 했던 기간은 정확히 일 년이었어요. 이천십사 년 스물여섯 살이던 저는 한국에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연세대학교 교환학생으로 말이죠. 일 년 정도 낯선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고 돌아올 예정이었는데 그 일 년이 십 년이 되어버렸어요. 한국 생활에 완전히 매료되어 버린 거죠. 서울에서 저는 한식조리사로 일했어요. 강남의 고급 한정식당에서 시작해서 나중에는 이태원의 퓨전 레스토랑에서 헤드 셰프까지 맡았거든요. 한국어도 유창하게 했고 한국 친구들도 많이 생겼죠. 완전히 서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아버지가 편찮으시다는 연락을 받았고 그 뒤로 서서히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두 달하고도 보름 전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가족 농장도 도와야 했고 할머니도 돌봐야 했거든요. 이탈리아 사람이니까 가족이 우선이잖아요. 그래서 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아, 미치겠더라고요. 정말로. 지금은 푸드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한국 요리와 한국 문화를 이탈리아에 소개하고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매일매일이 적응의 연속입니다. 한국에서 너무 편리하게 살다가 이탈리아로 돌아오니까 마치 시간이 거꾸로 가는 느낌이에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살다 보면 당연히 한 번쯤 보내게 되어 있는 택배, 그럴 일이 생겼고 그날 아침 집 앞 우체국에 갔는데 문에 붙은 공지를 보고 기가 막혔어요. 직원 파업으로 인해 오늘 업무 중단. 재개 일정 미정. 미정이라니요? 삼 주 전에 주문한 택배가 아직도 안 왔거든요. 한국에서는 새벽에 주문했을 경우 빠르면 오후에 받는 게 당연했는데 여기서는 삼 주가 지나도 언제 올지 모른다니. 한국 로켓 배송 시스템이 어찌나 생각나던지요.
삼 주간 안 오던 택배, 알고 보니 파업 중이었고 저는 그것도 모른 채 기다리기만 하다가 제가 택배를 보낼 일이 생겨서 우체국에 방문했을 때 왜 안 왔는지를 알게 된 거였죠.
마르카, 왜 그렇게 조급해해?
옆에 있던 동네 아주머니가 웃으며 말했어요.
급하면 직접 밀라노에 가서 사면 되잖아.
직접 가서 사면 된다고요? 왕복 두 시간의 기름값에 주차비까지? 한국에서는 클릭 한 번이면 끝나는 일을 여기서는 하루 종일 써야 하는 거죠. 더 황당한 건 병원 예약이었어요. 감기 때문에 동네 병원에 전화했더니
가장 빠른 예약은 다음 주 화요일 오후 네 시입니다.
다음 주에 감기를 치료하겠다고요? 한국에서는 예약 전화도 필요 없었는데 말이에요.
마르카, 급하면 응급실에 가면 되잖아.
친구가 조언했지만 감기로 응급실에 가는 게 정상인가요? 사실 이탈리아에서 진짜 아플 거면 응급으로 아파라 라는 말이 있죠. 응급은 무료인 곳이 많으며 빠르게 치료해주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여전히 쉽지 않아요. 진통제를 먹으며 버티면 그만인데 세균성 감염 같은 경우 항생제가 필요한데 그런 상황에선 참 곤란한 일을 많이 겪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선 감기가 폐렴으로 발전되는 경우가 흔치 않지만 여기선 감기를 잘못 방치했다가 폐렴으로 가는 경우가 꽤나 많은데 한국에선 감기 다음엔 폐렴이란 개념이 없는 것과 비교해 차이가 있는 것도 신기하죠. 은행일도 마찬가지였어요. 계좌 하나 개설하려면 서류 일곱 개에 대기 시간만 두 시간. 한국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십 분이면 끝나는 일인데 말이죠. 내가 이 나라에서 어떻게 살았던 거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스물여섯 살 때는 이게 당연했는데 지금은 모든 게 불편하고 답답하더라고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걸. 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죠. 이천십사 년 삼월, 스물여섯 살에 저는 인천공항에 처음 발을 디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기대보다는 걱정이 더 많았어요. 아시아에 와본 적도 없고 한국어도 한마디 못했거든요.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 정도만 외우고 온 상태였죠. 연세대 기숙사에 짐을 풀고 첫날 저녁 신촌거리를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모든 게 신기했죠. 네온사인, 야식 냄새, 늦은 시간인데도 활기찬 거리 분위기까지. 그런데 바지 뒷주머니에 넣어둔 아이폰이 없더라고요. 아, 망했다. 이탈리아에서는 핸드폰을 분실하면 찾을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거든요. 특히 관광지에서는 말이죠. 오히려 핸드폰을 노리면 노리는 사람이 많았지, 분실? 그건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겐 좋은 기회죠. 체념하고 있는데 기숙사 룸메이트가 말하더라고요.
경찰서에 신고해봐. 한국에서는 핸드폰을 찾을 확률이 높아.
반신반의하며 신촌파출소에 갔습니다. 한국어를 못하니까 번역 앱으로 설명했죠.
아이폰을 잃어버렸어요. 신촌에서. 경찰관분이 친절하게 웃으며 뭔가를 타이핑하더니 제게 종이를 한 장 주셨어요. 분실신고 접수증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핸드폰으로 전화는 해보셨나요?
이게 웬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했어요. 그랬더니 파출소에선 파출소 전화기로 제 핸드폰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주더니 곧 누군가 전화를 받았죠. 그래서 경찰 아저씨와 함께 한국 경찰차를 타고 바로 앞 신촌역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거기에 생판 모르는 한국 사람이 제 아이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흠집 하나 없이 말이죠. 이탈리아 같았으면 누가 줍든 그냥 가져갔을 텐데. 그 순간 뭔가 전율이 흘렀어요. 이 사회가 다르다는 걸 직감했거든요. 그렇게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난 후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친절하냐며 룸메이트에게 물어봤더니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맞다. 한국에선 이게 기본값이야. 너도 그렇게 행동해야 해.
당연하다고 하더라고요. 프랑스 출신 룸메이트가 그렇게 말하다니, 그리고 그게 당연한 사회라니. 그날 밤 일기에 썼어요. 한국은 신뢰할 수 있는 나라다. 상당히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었죠. 하지만 한국 생활이 항상 달콤했던 건 아니에요. 처음 몇 달은 정말 힘들었거든요. 특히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는 완전히 기가 막혔어요. 첫 번째 충격은 지하철이었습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는데 사람들이 문이 열리자마자 우르르 몰려들더라고요. 잠깐, 내리는 사람부터 내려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좀 위험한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도 어느새 그 행렬에 밀려 열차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처음엔 정말 당황했죠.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급해? 마음속으로 투덜댔어요. 그리고 놀란 건 더 있었습니다. 두 번째 충격받은 곳은 식당이었어요. 신촌의 냉면집에 갔는데 주문하자마자 물이 나오고 오 분 만에 냉면이 나왔어요.
빨리 드세요. 다음 손님 기다리고 있어요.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는 식사가 최소 한 시간은 걸리는데 한국에선 일반적으로 십오 분 만에 끝나더라고요. 이게 식사야, 전쟁이야? 속으로 생각했죠. 세 번째 충격은 편의점이었어요. 세븐일레븐에서 삼각김밥을 사는데 계산이 오 초 만에 끝나더라고요. 카드 찍고 영수증 받고 끝. 고개로 가볍게 인사하고 계산하고 끝. 결제하는 저도 템포를 높여야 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계산하면서 안부도 묻고 날씨 얘기도 하고 최소 이, 삼 분은 걸리는데 말이에요. 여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차갑지? 약간은 서운했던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어요. 모든 게 너무 빨랐거든요. 지하철도 빨리 타야 하고 밥도 빨리 먹어야 하고 길도 빨리 걸어야 하고. 나는 이탈리아 사람이야. 여유롭게 살고 싶다고 혼자 소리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두 달째 되니까 조금씩 적응이 되더라고요. 지하철에서 밀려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고 식당에서도 빨리 먹게 되고 세 달째에는 아예 한국식 속도에 맞춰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그 속도에 맞춰 살아보니까 엄청 효율적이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는 은행 업무 보러 가면 반나절이 걸렸는데 한국에서는 에이티엠에서 십 분 만에 끝나니까 시간이 엄청 절약되는 거예요. 식당에서도 빨리 먹고 나오면 다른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지하철도 빨리 타면 약속 시간에 늦지 않고, 아, 이게 빨리빨리가 아니라 효율적인 거구나 깨달았어요. 사 개월째 되니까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탈리아 친구들이 화상통화로 왜 그렇게 말을 빨리 하냐며 물어볼 정도로 제 자신도 모르게 한국식 리듬에 맞춰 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리듬이 더 좋더라고요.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이 두 배로 늘었으니까. 내가 변했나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더 나은 시스템에 적응한 거였죠. 진짜 충격은 한국에서 삼 년 정도 살았을 때 받았어요. 이탈리아 친구가 놀러 왔거든요.
마르카, 한국이 그렇게 좋아?
친구 지울리아가 물었죠. 그냥 한번 경험해봐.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첫날 밤 지울리아가 내일 우유에 시리얼을 타먹고 싶다며 내일 해 뜨면 나가서 사야겠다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내일? 지금 사면 되지. 제가 말했죠.
지금? 밤 열한 시인데 어떡해?
그렇게 집 앞 편의점으로 데리고 갔어요. 스물네 시간이라고 설명해줬죠.
세상에 밤 열한 시에도 우유를 살 수 있어?
지울리아가 눈을 동그랗게 뜨더라고요. 당연하지. 제가 당연하다는 듯 말했는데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바뀌었는지를요. 이탈리아에서는 일요일이면 모든 가게가 문을 닫아요. 심지어 슈퍼마켓도요. 일요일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날, 그게 우리 문화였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일요일에도 모든 게 돌아가요. 배달도 되고 은행 업무도 되고. 제가 친구를 놀려보겠다며 일요일에 은행 업무가 되는 걸 보여줬어요. 은행 업무 봐야 하는데 같이 갈래?
은행? 일요일에?
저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 토스 앱을 보여줬어요. 송금, 대출, 투자까지 모든 게 스마트폰으로 가능하다고. 그냥 자랑 좀 하고 싶었어요. 한국 생활하면 이런 건 기본이라고 말이죠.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뭐.
이게 진짜야?
이탈리아에선 단순 송금만 해도 다음 날은 돼야 상대방 통장으로 돈이 들어가고 이렇게 단순한 송금도 하루가 걸리는데 다른 업무는 뭐 말할 필요도 없으니까요. 놀라는 게 당연했죠. 그 다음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은 일교차가 확실히 심한 편이라 한국에 놀러오면 조금 아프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울리아도 마찬가지였어요. 지울리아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가야겠다고 제가 말했죠. 예약 안 했는데 가도 돼? 굿닥 앱으로 근처 병원 검색해서 바로 예약 잡았어요. 삼십 분 후 예약이었죠. 병원에서 진료받고 처방전 받고 바로 옆 약국에서 약 받는 데까지 한 시간.
마르카, 여기는 천국이야. 정말 천국이라고.
지울리아가 감탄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처방받은 약은 효과가 좋았어요. 해열제를 먹어 컨디션이 돌아오고 아픈 걸 잊을 정도로 상태가 좋아졌죠. 그날 밤 치킨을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지울리아가 또 놀라더라고요.
치킨을 집으로 배달시켜 먹어?
응, 한국에서는 뭐든 배달 가능해. 심지어 맥도날드도 스물네 시간 배달돼. 배달의 민족 앱을 보여줬어요. 수백 개의 음식점, 실시간 배달 추적까지. 일반적으로 삼십 분 정도 후 도착, 이탈리아에서는 피자 배달도 한 시간은 걸리는데 정말로 이십오 분 만에 치킨이 도착했어요. 뜨끈뜨끈한 상태로 말이죠. 그제야 다시금 깨달았어요. 한국의 일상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편리한지를 말이죠. 한국에선 당연한 것들이 이탈리아 친구들에겐 놀라움의 연속이라는 걸요. 그리고 이탈리아 친구들이 좀 이해 못하는 건 있어요. 저 역시나 처음에 낮잠을 잘 수 없는 한국의 환경에 힘들긴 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점심시간에 문을 닫는 게 당연했죠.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모든 가게가 문을 닫습니다. 시에스타 시간, 여유를 즐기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점심시간이 오히려 더 바쁘잖아요. 직장인들이 다 나와서 식사하고 은행 업무 보고. 여기서는 시간이 돈이구나. 처음엔 차가운 문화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달랐어요. 그게 더 합리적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지울리아가 이탈리아로 떠나기 전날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마르카, 정말 이탈리아로 안 돌아올 거야?
글쎄, 여기가 너무 편한데. 제가 웃으며 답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여유가 있잖아. 느긋하게 살 수 있고.
그때 제가 한 말이 지금도 기억나요. 지울리아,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건 시스템이 뒷받침될 때 가능한 거야. 우리가 여유롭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불편함을 참고 있는 거였어. 그냥 다른 방법을 몰랐던 거지. 그 대화 이후로 확신했어요. 한국은 단순한 체류국이 아니라 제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꿔준 나라라는 걸 말이죠. 그런데 이 개월 전 이탈리아로 돌아와서 친구들과 대화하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갈등이 생겼어요.
마르카, 넌 한국에서 살면서 완전히 달라졌어.
친구 알레산드로가 말했죠. 어떻게 달라졌는데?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아? 우리는 여유를 즐기잖아.
카페에서 친구들과 만났는데 제가 십오 분 늦었거든요. 이탈리아 기준으로는 일찍 온 거예요. 하지만 저는 미안하다고 했죠. 한국에서 십 년 살며 몸에 밴 습관이었어요. 십오 분 늦었으면 사과해야죠.
미안해. 십오 분 늦은 걸로? 마르카, 너 정말 많이 변했다.
시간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 아니야? 제가 말했더니
여기는 이탈리아야. 삼십 분 늦어도 괜찮다고.
친구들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러나 저는 웃을 수 없었고 시간 개념이 어쩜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혼자 심각해졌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날 오후 친구들과 우체국에 갔어요. 제가 보내야 할 소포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혼자 가도 된다고 했는데 차라리 혼자 가서 빨리 보내고 집에 가면 되는데 같이 가주겠다며 굳이 나서서 친구들이 따라왔고 가는 길에 이것저것 이야기하느라 걸음 속도는 느려지고 좀 답답했어요.
그러다가 겨우 점심시간 전에 도착했죠. 그마저도 제가 보채서 빨리 간 거였어요. 그렇게 겨우 도착했는데 창구 직원이 말하길 점심시간이니까 나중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한 시도 안 됐는데요?
오 분 일찍 닫는 거야. 우리도 점심 먹어야 하니까.
친구들은 당연하다는 표정이었어요. 저만 답답해하고 있었죠.
마르카, 왜 그렇게 짜증내? 오후에 다시 오면 되잖아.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없는데 제가 중얼거리자 여기는 이탈리아라며 한국이 그렇게 좋으면 거기서 살라고 하더군요. 친구가 짜증을 내더라고요. 순간 할 말이 없었어요. 제가 너무 비교하고 있었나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네들 때문에 늦게 오느라 못한 건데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아마 그런 속마음을 겉으로 꺼냈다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래서 참았죠 뭐. 그날 밤 집에 와서 생각해봤어요. 정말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면 친구들이 너무 안주하고 있는 건가? 다음 날 또 다른 친구 실비아와 만났는데 비슷한 대화가 반복됐어요. 넌 한국에서 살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으며 살았다느니 뭐 그런 이야기죠. 스트레스 같은 건 전혀 안 받았다고 하니 그럼 왜 그렇게 모든 걸 빨리빨리 하려고 하냐며 나무라더라고요. 저는 간단히 답했어요. 그냥 단지 효율적인 거라고, 그래야 시간을 절약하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왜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냐며 그냥 우리의 삶을 즐기라는 한가로운 이야기가 돌아왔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친구들은 제가 한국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살았다고 생각했고 저는 친구들이 불편함을 그냥 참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편했고 원하는 건 뭐든 바로 할 수 있었다고 설명을 했지만 친구들은 그게 진짜 행복한 거냐는 반문이 돌아올 뿐 그렇게 바쁘게 살면 행복할 수 없다고 단정지었어요. 이탈리아인들도 유럽에선 빠른 편이며 답답한 건 잘 못 참는 편인데 한국하고 비교하면 좀 멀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쁘게 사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사는 것. 같은 논리로 따지면 그렇게 시간을 절약되어 남게 되면 더 많은 걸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이 아직 여기선 통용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 갈등 이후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게 됐어요. 내가 친구들을 설득할 필요는 없구나. 그냥 내 방식대로 살면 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작은 실험을 시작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효율적인 생활 방식을 조금씩 적용해보는 거였죠. 먼저 매일 아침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는 당연했던 일이었는데 이탈리아 친구들은 미쳤다고 했죠. 아침 시간은 집중이 잘 돼요. 블로그 글도 쓰고 요리 연구도 하고 그렇게 실제로 아침 세 시간 동안 하루 종일 할 일의 절반을 끝낼 수 있었어요. 두 번째로 동네 작은 비즈니스를 시작했어요. 한국 요리 클래스였죠.
여기서 한국 요리를 배우려는 사람이 있을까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었으니까요. 인스타그램에 클래스 공지를 올렸더니 일주일 만에 열다섯 명이 신청했어요. 저도 이렇게까지 신청자가 많을 줄 몰랐는데 어쨌거나 작은 성공이었어요. 첫 수업은 김치찌개였어고 재료 준비부터 조리법까지 체계적으로 가르쳤습니다. 한국에서 하던 대로 모든 걸 단계별로 정리해서 설명했어요. 그리고 후기는 좋게 남았어요. 이렇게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요리 클래스는 처음이라며 수강생들이 감탄했어요. 이탈리아 요리 클래스는 보통 대충 감으로 하세요, 취향대로 하세요 라고 하는데 저는 정확한 계량과 시간을 알려줬거든요. 그냥 한국적인 지극히 한국식 체계적 접근 방법이었죠. 좋은 후기가 많이 남았고 진짜 한국 음식 같다는 좋은 후기들 덕분에 한 달 후에는 수강생이 마흔 명으로 늘었어요. 대기자만 스물 명이었죠. 사실 별게 없어요. 그냥 한국에서는 이런 게 당연하듯 체계적으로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사람이라면 다 똑같은 거죠. 국적, 문화, 인종 다 상관없어요. 이렇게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체류국이 아니었어요. 제 삶의 완전한 전환점이었죠. 그리고 이탈리아로 돌아와서 답답함을 느끼고 사람들은 저에게 바쁘다며 쉬어가라고 말하지만 오히려 저는 이탈리아에서 한국식으로 작은 사업을 펼쳤는데 그게 커져버리게 된 상황까지 온 거예요. 더 능동적이고 더 체계적이고 더 효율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준 나라. 그런 습관은 한국에 십 년간 살면서 아무렇지 않게 체득하게 되었고 이제는 한국식이 아니라면 견디지 못해요. 그리고 이제 그 변화를 이탈리아에서도 실현하고 있어요. 십 년 전 신촌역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던 그 스물여섯 살 소녀는 이제 없어요. 지금의 저는 두 나라의 장점을 모두 아는 서른여섯 살 여성이에요. 한국의 효율성과 이탈리아의 여유로움을 동시에 누릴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더 나은 시스템이 있다면 받아들이라. 그리고 그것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만들어라. 이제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은 저를 완전히 바꿔놨고 그 변화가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말이에요. 지금 이탈리아는 기회의 땅이에요. 한국식으로 생활하고 한국식으로 부지런하면, 한국식으로 조금만 더 꼼꼼하게 한다면 다른 이탈리아 사람들과 경쟁해서 너무 쉽게 이길 수 있다는 거죠. 혹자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인생을 경쟁하듯 살지 말고 여유를 가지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요리 경력은 이탈리아에서 그다지 쓸모가 없을 텐데 이런 식으로 저는 한국식으로 방법을 또 찾아내서 기쁘고 조금 답답한 마음 담아, 그리고 한국식이 왜 이탈리아에서도 통하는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돈을 벌어야 하는 목표가 있고 이탈리아에서 경쟁 우위에 서고 싶다면 한국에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가서 일을 배워오는 것도 진심으로 추천드려봅니다. 제 이야기는 마치지만 제 사업 이야기는 종종 블로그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